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반기 오늘이 마지막 거래일이었네요. 시장은 녹록치 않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는 올라가는데 종목이 안 가요 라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지금은 정말 그 이슈가 있지 않은 종목들을 건드리면 정말 힘들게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윗꼬리도 많이 있고요. 아침에 강하게 움직였던 거는 오후장 되면 밀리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움직이지 않고 시가총액 센 종목이 서 있다 보니 시장이 지루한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면 돼요. 저 최근에 뉴스페이퍼를 보면 1월부터 6월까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보면 손해를 좀 많이 입혔던 것 같아요. 수익이 많이 나지 않았다 라는 것들을 우리가 네이버나 뉴스 기사를 보면 체크할 수 있을 겁니다. 기관은 플러스 2%, 외국인들만 많이 벌었던 상반기 같은데요. 외국인들의 포지션 정책은 제가 하는 매매 정책이랑 똑같습니다. 기다렸다가 수익 나오면 찾아오는 것들. 그래서 싼 거 보자 라고 했던 게 올해 상반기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면 종목들이 늦은 감치 올라갔던 종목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종목들로 추천해드리고, 그다음 시간과의 싸움을 못 하시는 분들 지쳐서 종목을 버릴 것이고, 그러지 못한 사람은 꾸준하게 기다려서 수익을 내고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이 관심 종목을 드리는 건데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관심 종목이 나와서 수익이 냈다라고 했다는 게 내 수익이 아닌 거라는 걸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우리가 주식을 앞으로 계속 해야 될 분이라면 왜 올라가는 걸까? 왜 떨어지는 걸까? 라는 부분들을 정확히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정회원 클럽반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엄청 많은 <laughs> 전화를 오시더라고요. 저는 따로 이렇게 정회원 클럽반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의 그 라이브 방송 정회원 클럽반들은 일반 라이브 방송과 다르게 종목을 주기보다는 종목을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주식을 사고 파는 것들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저희 정회원 클럽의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정 시간이 되면 졸업을 시키는 그런 전략을 짜는 게 우리가 배워나가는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모든 게 수익 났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왜 수익을 냈을까, 왜 손실을 나고 있을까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거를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정말 어려운 길을 가지 않을까. 매일 똑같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그 동그란 테두리 안에서 우리는 돌기만 할 겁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서 김현구와 같이 뭐 이제 하반기에는 내가 주식을 혼자 매수매도 할 수 있게 만들고 싶은 분들은 내가 한번 그 길을 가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고객센터 1644-6646으로 전화하셔가지고요. 한 학기 클래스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번 연말이 되면 아, 그래도 내가 주식을 살 수 있어요, 팔 수 있어요 라는 것들을 꼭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반기는 이렇게 막을 내렸는데요. 뭐 강하진 않았어요. 강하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지수는 올라갈지언정 내 종목들이 많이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것들인 거죠. 그럼 다가올 하반기는 우리가 뭐를 잘 봐야 되냐? 첫 번째, 제약바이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반도체, 7월달은 반도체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반도체 장비주들 우리가 잘 체크해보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제약 건설주, 예, 건설주를 좀 잘 봐야 된다라는 것들, 정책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들, 그 다음에 델타 바이러스 관련주들 꼭 잘 봐야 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그거를 꼭 체크하면 돼요. 종목을 보자면 어떤 종목이냐라고 했을 때 건설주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예, 건설주는 레벨업 되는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오늘 좀 티를 냈죠. 건설주 같은 경우는 현대산업개발 뭐 이런 것들, HDC, 현대산업개발 자리를 딱 잡고 있자. 이런 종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제가 여기까지 추천했던 종목들은 다 이런 종목들이에요. 바닥에서 위쪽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인 거죠. 사이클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갖고 있으면 다 올라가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아모레 퍼시픽도 그랬고, 최근에 CJ ENM 뭐 그런 것들 종목들 바닥, 그 다음에 코오롱인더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업종의 사이클을 보시면 되고요. 이걸 잘 우리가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간다 떨어진다고 아니라 내가 참고를 해도 되겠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거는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은 7, 8월 달에 돼서 좀 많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쪽 좀 잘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부장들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DB하이텍. DB하이텍은 제가도 간신 종목으로 봤던 종목인데요. DB하이텍은 8월달, 7월, 8월달에도 좀 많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DB하이텍 잘 보면 되고요. 반도체 관련주는 7월, 8월 잘 봐야 돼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끝난 게임이 아닌 거니까요. 7, 8월에 잘 보자라는 것들. 그 다음에 F 장비주.
SFA 이런 장비주들 바닥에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서 움직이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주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그래서 반도체 장비들주도 우리가 잘 보는 전략을 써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동양물산, 우리가 말씀드렸죠. 왜 이렇게 안 가요? 라고 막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장난 아니게 안 갑니다 라고 했던 종목이 지금 어떻게 됐나 보고요. 그 다음에 CJ ENM 같은 것들 쭉 끌고 가는 전략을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반기에는 OLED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OLED는 우리가 중점적으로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델타 바이러스, 그 다음에 언택트 관련주들, 코리아센터도 움직이는 게 좀 보였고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되는 건 알소프트, 재택근무 관련주들, 이런 것들 좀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대면 관련주도 좀 잘 보고요. 이런 것들로 또 순환매가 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전기차, 7월 달에는 전기차들 잘 봐야 된다. 계양전기 이런 것들, 계양전기 이런 것도 잘 보고요. 이제 철도 정책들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계양전기 위에 많이 열려있죠. 실적이 좀 받쳐주고 움직이는 뭐 전기차 관련주들도 좋아 보여요. 그래서 7월 달에는 제약바이오, 아까 얘기했던 셀트리온 제약이나 코로나 백신, 시젠, 진단키트 같은 것들 다시 한번 순환매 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배터리도 잘 봐야 돼요. 7월 달에 배터리 지원이 있어서 삼성 SDI나 이런 그 배터리 관련주들 좀 잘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설주, 그 다음에 철도주, 그 다음에 정책주들, 메타버스 관련주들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메타버스는 하반기에도 많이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런 업종들을 우리가 잘 선택을 해야지, 그러지 않으면 손해를 많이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5G, 통신의 근간이 될 수 있는 5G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죠. 이제 하반기는 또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라는 것들인 거죠. 쉬워요. 주식이란 거 매번 같이 사이클이 돌아요. 그 사이클이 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사이클을 우리가 잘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니겠느냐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사이클을 어떻게 우리가 보냐라고 하는 것들은 암묵지라 그래요. 우리가 작년에 돌아갔던 것들, 올해 돌아갔던 것들을 잘 체크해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게 바퀴식으로 돈다라는 것들을 꼭 여러분들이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톱니바퀴처럼 움직여요. 그게 순환매, 그 다음에 사이클이다. 그래서 사이클을 잘 연구할 줄 아는 분들이면 뭐를 볼 수 있냐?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 안에 T값, 시간만 있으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꼭 명심했으면 좋겠고요. 아까 중소형 건설단으로 잘 보자. 그 다음에 지하화 관련주도 잘 봐야 돼요. 예, 그 뭐냐면, 뭐, 이화공영 특수건설, 이화공영 같은 것들, 이 자리 만들고 움직이잖아. 이렇게 원형 바닥을 만들면서 움직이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쪽 자리에서 쭉 이렇게 움직이는 포지션이 있다. 이런 것들, 특수건설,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정책적으로 잘 봐야 된다라는 걸 코멘트 드릴 테니까요. 이게 하반기에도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건설 정책 쪽으로 우리가 잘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코멘트를 드려요. 그러니까 참고용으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대응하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코멘트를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하반기 꼭 전략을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을 많으셨고요. 여러분들도 스토리텔링 할 수 있게 꼭 전략을 잘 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잘 기억하면서 어떻게 우리 해야 될 건지 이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꼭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원들은 다 스토리텔링을 했어요. 내가 하반기에 어떤 전략을 쓰면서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이렇게 하반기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렇게 다 보여주죠. 스토리텔링입니다. 이렇게 다 보여드렸어요. 하반기에 어떻게 끝나는지 스토리를 하반기 스토리텔링입니다. 하반기 스토리텔링입니다. 하반기 스토리텔링입니다. 이렇게 회원님들을 숙제를 내드려서 여러분들이 다시 내가 전략을 짜는 것들을 과제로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과제를 내 스스로 내셔서 정답을 맞히는 것들. 정답이 없거든, 주식은. 근데 내가 텔링을 했다 안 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하반기에도 많이 업종을 분석하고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주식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반기 제대로 된 주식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김현구의 황소개구리방, 예, 황소방이라고 하거든요. 황소방에 많은 관심을 가져서 클래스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더 드릴게요. 개울개굴 팍팍! 감사합니다.